창세기 이십삼 장 우리 일 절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씩 십삼 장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벧엘에 이르며 벧엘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믿음을 따라 믿음의 시작을 여정을 시작한 아브라함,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움직여갔지만 여호와의 말씀만 따라가지 못하고 환경이 어려움 가운데 그 환경을 벗어나기 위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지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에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 속이는, 그리고 그 아내를 빼앗길 뻔한 사건을 경험하게 되지요. 믿음을 떠나면 두려워지고 또 자기의 생각과 방법을 찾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방법은 자기의 상황을 더 힘들고 어렵게 만든다라는 거지요. 거짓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어, 그 사라가 사래가 아브라함의 아내인 것을 바로가 알게 되어지고 애굽에서 어, 얻은 많은 것을 가지고 이제 애굽에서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애굽에서 그의 소유와 모든 것들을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갑니다. 애굽에서 네게브라는 것은 남방을 의미하지요. 어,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옮겨갑니다. 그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음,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께 주신 풍부함과 또 여러 가지 물질이 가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복이지요. 애굽에 가서 아내를 누이라고 했을 때 어, 애굽의 바로가 이 아내를 데려가면서 많은 것을 주게 됩니다. 아, 그것을 얻고 그것을 가지고 와서 많은 것이 풍부하게 되지요. 하지만 이전에 나와 있는 그 풍부함이 결국 또 하나의 문제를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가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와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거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왔을 때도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던 것이라면 다시 어, 자기 방법과 자기 생각과 그리고 환경에 이기지 못하여 어, 그렇게 떠났을 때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도 동일하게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놓치지 않은 부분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로 나가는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지요. 그가 회복할 때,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믿음을 시작할 때에, 다시 회복했을 때에 그에게 예배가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것, 기도가 그의 삶의 중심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할지라도 그의 환경 가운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갈 때 아무 일도 없고 또 내 삶이 평안한 것이 주의 복이다. 아, 복일 수 있지요. 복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된 그 환경과 또 여호와를 찾고 예배를 잘 드리고 그렇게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이렇게 생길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문제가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어떻게 이가 믿음으로 해결해 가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또 예배도 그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옵니다. 그 문제가 올 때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느냐가 중요하지요. 자, 이들이 들어왔는데 가진 게 너무 많아요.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싸웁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이방 민족도 있었다라는 거지요. 자, 가족 안에, 공동체 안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현실도 마찬가지지요. 공동체 안에 수없이 이런 다툼들이 많아요. 여러 가지 이유의 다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툼들을 누가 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 볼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이 어떤 선택을 합니까? 롯에게 롯을 불러서 얘기하지요. 다투지 말자고 얘기합니다. 먼저 화평할 것을 이야기하지요. 그리고 나를 떠나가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함께 하기에 부족하니 떠나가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냥 떠나가라는 것이 아니라 선택권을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선택권이 원래 아브라함에게 있어야겠지요. 자기에게 있다라는 것을 주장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 선택권이 내 거야, 내가 먼저 선택할게 하면 다툼이 일어나겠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네가 먼저 선택을 해라. 그러면 네가 선택한 거에 반대쪽으로 내가 선택해 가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선택권이 롯에게 와요. 그때 롯이 뭐라고 해야 되겠까요? 아브라함과 동일하게 아닙니다. 삼촌, 삼촌이 선택하면 제가 그 나머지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됐다면 좀 더 아름다웠을 텐데 롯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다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여전히 롯은 눈에 좋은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눈을 들어봐요. 십 절에 보니까 눈을 들어서 바라보니까 자, 동쪽을 봅니다. 거기에 물이 넉넉한 것을 봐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인데 그 모습이 마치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비교 대상이 여호와의 동산, 풍족함을 의미하겠지요. 그리고 얼마 전에 갔던 애굽과 같이 넉넉한 것, 물이 그 지역이 어, 굉장히 비옥한 것을 보게 됩니다. 비교를 그렇게 또 애굽에게 비교를 합니다. 그러므로 롯이 동쪽으로 옮겨가지요. 그리고 서로 분리해서 떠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떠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힘들고 부딪히고 조금 어, 막 너무 가까워서 너무 비좁아서 좀 그런 환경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떠나지 말아야 될 장소와 떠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장소입니다. 그것을 떠나시면 안 되고 그런 사람을 떠나면 안 돼요. 롯이 사람을 잘 선택했지요. 그 사람 어떤 사람을 따라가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나 혼자 독불장군처럼 잘 사는 것 같지만 내 삶 가운데 보면 그 때때마다 내가 따라가고 쫓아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따라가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지지요. 롯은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을 잘 선택해 갔어요. 끝까지 붙어 있어야지요.
좀 힘들어도 그 사람은 떠나지 말았어야 되지요. 그런데 떠납니다. 뭐 때문에 떠나요? 가진 소유가 많아서 그래요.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싶어서 그래요. 더 편한 삶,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싶은 것으로 나가기 원했던 것이 롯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기에 좋은 곳, 세상과 같은 곳, 애굽과 같은 곳, 그 소돔과 고모라로 옮겨가기 시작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요. 십이 절에 보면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십삼 절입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는 거지요. 롯의 눈에 뭐가 안 보여요? 이 죄가 안 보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나갈 수 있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죄악에 가득한 사람인지 큰 죄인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이 분별력이 없으면 롯처럼 그 죄와 함께 어우러지게 돼요. 그리고 그 죄와 함께 그 도시에 머무르며 동일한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때 믿음의 눈을 들어 봐야지, 이렇게 눈에 보기에 좋은 것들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따라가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지요. 자, 롯이 떠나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그 자리에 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지요. 너 눈을 들어서 봐라. 그리고 동서 남북을 바라보라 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보지 않았습니다. 롯처럼 넉넉한 곳이 어디 있는지 또 풍부한 곳이 어디 있는지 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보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봐요. 뭐가 있을까요? 그 주위엔 별로 없어요. 롯과 함께 거주하기도 협소했던 곳입니다. 그가 떠나면 좀 넉넉할까요? 아니요, 조금 여유가 생겼겠지요. 그렇다고 그 자리가 넉넉한 자리는 아닙니다. 왜 아브라함이라고 롯이 떠나갈 때 그가 어디로 가는지를 몰랐을까요? 알았겠지요. 롯이 갔던 그 지역이 참 넉넉하고 살기 좋고 편한 곳이라는 것을 왜 몰랐을까요? 알았지요. 그러면 그곳에 야, 나도 좀 가서 살면 안 될까라고 말할 수 있었을 텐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그가 떠나면 그가 있는 곳에 가지 않겠다고 분명히 얘기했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켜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롯이 눈에 보기 좋고 살기 편한 곳으로 옮겨갈 때 아, 나도 저기 가고 싶다 해서 약속한 것을 어기고 그곳으로 옮겨간다면 믿음의 사람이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뭐가 되겠습니까? 약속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되겠지요. 세상 사람들도요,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신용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가까이 있으려고 하지 않아요. 왜요? 아무리 약속을 해도 그걸 어겨버리니 가까이 있을 필요가 없지요. 약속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약속을 했다면 설령 그 약속 때문에 내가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지요. 그리고 주의 음성 듣고 주님이 바라보라고 하는 것을 바라봐야겠지요.
그리고 주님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한 그곳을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보는 땅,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네 자손의 땅이 티끌 같게 하겠다. 네 자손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땅은 그렇게 풍족한 땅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럴 수 있지요. 하나님, 좀 넉넉한 곳을 주시지, 좀 풍족한 곳을 주시지 라는 마음이 들 텐데 아브라함은 참 이런 부분이 좋아요. 어, 고지식해요. 하나님이 그냥 그 있어 하면 있어요. 그것이 어떻고 저렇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시면서 이 땅을 내 자손이 갖는, 그리고 티끌같이 많은 네 자손들이 거주할 땅으로 내가 만들어주겠다 했을 때, 에이 하나님 이것 말고요, 저 애굽처럼 좀 풍, 풍부한 곳 그거 주시면 안 됩니까? 라는 말이 없어요. 그냥 주님 주시는 말에 말씀에 그것이 최고이고 최상이고 나한테 가장 가장 최고의 곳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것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아브라함의 성장된 성숙한 믿음입니다. 내 눈에 보기에는 좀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면 그것이 나에게 최선이고 최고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가 있는 곳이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고 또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이 있다면 그곳이 어쩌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최고의 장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십팔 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그리고 거기서 또 제사를 드리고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봐요. 주의 음성 듣고 이제 모든 것이 끝났을 때에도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길이고 선택된, 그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봐요. 우리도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믿음의 한 발자국씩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주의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나에게 좀 눈에 보이기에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곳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고 또 거기에 있는 것이 주의 뜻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또 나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고 또 부족하지만 또 풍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롯이 어떻게 돼요? 십사 장에 가면 그렇게 넉넉한 곳이었는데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쟁을 통해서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세상은 그래요. 빼앗고 뺏기는 것으로 가게 되는 거지요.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 주신 또 주님이 보여주신 그곳에 머물면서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순종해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안에 믿음의 사람의 길을 발견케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아니라 주님이 머물라 하신 그곳이 나에게는 최고의 장소이며 최선의 또한 어, 최선의 방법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이 보여주신 대로 순종하여 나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지만 보기에는 좋습니다. 주님의 것은 보기에는 별로이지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는 곳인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가 내 생각과 내 보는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나갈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